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저의 책 구원과 성막 이 책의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제 십이 장 뜻에 대해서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로는 백삼십 페이지. 둘째로 경륜과 섭리라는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부터 나가도록 하겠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지요. 뜻에는 하나님을 향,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겠죠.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죽기에 오셨다 말씀을 드렸죠. 죽음으로써 보좌에 앉으시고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셨다. 이, 이거, 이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아, 죽으셨다. 그 죽, 그 이, 이 죽기 위해서 한마디로, 이걸 그냥 크게 말하면 죽기 위해서 오셨고, 그 속에는 바로 이 네 가지가 있다 말씀을 드렸지요. 하나님, 그리고 사람을 향한 하나님 뜻, 뜻에서 목적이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경륜과 섭리가 있다 라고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적을 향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저까지 말씀을 드렸고, 이제 경륜과 섭리라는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렇게 어, 살펴보도록 그렇게 어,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가끔 어, 이 고수들은요, 고수들 뭐든지 어느 분야에서든지 똑같아요. 고수들은 아, 처음에는 자기 분야를 알기 위해서 공부하지만 나중에는 모든 분야를 섭렵해서 어, 보게 되거든요. 모든 분야를 다. 어, 그래서 그 가운데서도 고수들은 티비를 본다든가 뉴스를 본다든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다든가 할 때 자기 분야에 대한 어떤 깨달음이 오게 됩니다. 크게 은혜를 받는다 이거죠. 우리말로 하면 은혜를 크게 받게 돼요. 에, 어떤 분들은 티비를 보지 마라. 이제 우리 목사님들 기도하셔야지 왜 티비 봅니까? 티비 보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요즘 젊은 사람들은 티비 안 봐요. 사십 대, 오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만 티비, 그 이상으로만 티비 보지 젊은 사람들 티비 안 봐요. 거의 인터넷으로 이렇게 이제 대플레이가 뭔가 뭐 어쨌든 그런 걸로 해가지고 티비를 보지. 그러니까 시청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나이 드신 분들이 시청을 안 하게 되면 뉴스니 뭐니 다 떨어지기. 왜? 젊은 사람 사십 대까지는 서로 그 선, 영 세부터 삼십 대까지죠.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 사람들은 티비를 요즘 사람, 신세대 사람들, 무슨 시대, N, N세대라고 하죠. 요즘은 N세대. 이런 사람들은 티비를 안 봅니다. 우리 애들 있지만 티비 안 봐요. 어, 그리고 그 이상, 사십 대 이상으로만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티비를 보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목사, 목사님들 중에는 목사님들 막 목회자 세미나 할 때 모아놓고 티비 보지 마세요. 그, 그 안에 기도하시고 뭐 성경 연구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렇죠. 처음에 초보들은 수준이 낮으면, 영적인 수준이 낮고 지식의 수준이 낮으면 티비를 보지 않고 자기 분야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수준이 올라가게 되면요, 어느 부분도 어느 분야를 티비를 보든 라디오를 듣든 신문을 보든 인터넷 신문을 보든 관계없어요. 왜? 거기서 깨닫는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기 분야에 대해서. 다 버릴 게 하나도, 합력하여 선을 지른다겠죠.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하나도. 왜? 거기서 얻어야 될 분, 것들을 굉장히 많이 얻게 돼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사십 대에서 어느 정도 궤도 오르면 티비 열심히 봐라. 뉴스도 열심히 또 인터넷 뉴스나 이런 것도 열심히 봐라. 그렇게 말합니다. 왜? 바보상자, 예전에는 바보상자라고 했지만 바보상자가 아니에요. 정보상자입니다. 정보상자. 그런 드라마나 이런 것들 중에서도 깨닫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 좋은 겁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활용을 못하고 그 수준에 못 미치니까 보지 말라 하는 거지. 수준이 너무 어느 정도 궤도 오르게 되면요, 모든 것들이 그냥 다 어, 섭렵하게 됩니다. 섭렵하게. 음, 통달하게 돼요. 통달하게. 그러니까 나쁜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봐요. 그 남녀가 아, 난 당신의 그 수정 그 수정 같은 이라고 하나요? 수정 같은 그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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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빠지고 싶다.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도 사실 굉장히 은혜 되는 말씀입니다. 왜? 주님의 눈동자 속에 나도 빠져서 거기에 익사하고 싶다 이거죠. 이렇게 응용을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런, 이게 안 되는 사람들은 티비를 보지를 말아야지. 그러나 어느 정도 궤도 올라가면 그런, 그런 세상에서 아름다운 말들, 은유적 표현들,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그런 표현들이요, 이게 신앙하고 연결시키면 얼마나 깊어지는지 몰라요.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얼마나 감격. 오늘 장경도 목사님 설교를 집사람이 잠깐 들어봤는데, 어, 쨍하게 했던 날 송대관 그 노래를 하면서 이거 복음성가다 그렇게 장경도 목사님도 말씀하셨거든요. 맞습니다. 전 그 잊지 못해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그때 쨍하고 했던 날이 막 유행하기 시작. 그, 그 노래 부르는가? 그때 당시 자전거 하나 얻는 거 새거 굉장한 하늘에서 천복 하나님 복 주신 겁니다. 아, 그거 불렀더니 우리 아버지가 새 자전거 사줘가지고 그거 타고 저, 저 초등학교 다녔잖아요. 그래서 저는 잊지 못합니다. 진짜 예수님 그때 안 믿었는데 짱하고 했었잖아요. 그 노래 부르는 거 <laughs> 해가 해 떴잖아요. 그 장경로 목사님도 오늘 그 말씀, 이거 복음성가다 이게 얼마나 좋냐 그렇게 말씀하더라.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부상자예요. 지금 뭐든지 어느 정도 궤도 올라가서 주님과 연결시키면 다 정부상자입니다. 정부상자. 왜 이런 말씀 드리는지 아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때 예수님의 눈동자에 더 깊이 빠져가지고 아예 익사하세요. 익사할 정도로. 어? 그 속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라 이 말이에요. 그런 말들, 아름다운 말들 그 세상 가운데 있어요. 그거 다 주님하고 연결시켜봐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에, 한번 섭리에 대해서 계속 한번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는 두 가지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중에 하나는 경륜이고 또 다른 하나는 섭리입니다.
예, 하나님의 큰 뜻, 목적이라는 거지요. 그 목적, 사실은 경륜과 목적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인데 여기서는 좀 이제 다르게 표현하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뜻, 경륜, 섭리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 뜻이 목적이기 때문에 계획이거든요. 경륜도 계획이란 뜻입니다. 계획. 예, 하나님의 큰 프로젝트, 프로젝트라죠. 큰 계획. 그, 그 계획을 바로 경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작은 경륜, 그 섭리. 큰 프로젝트는 경륜, 작은 프로젝트는 섭리. 이렇게 우리가 경륜과 섭리를 나누면 좋아요. 이, 이, 이 경륜과 섭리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 이걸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경륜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알면, 이 경, 나오겠지만 경륜에는 작정이 들어가고 예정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경륜을 이루겠다. 에이, 내가 뭔가 작, 우리 이 신앙 용어가 우리가 쓰이는 일상 용어랑 사실 다를 게 없어요. 작정했다. 뭐 내가 뭘 하기로 작정했다. 결심했다 이 말이죠. 목적을 이루기로 결심했다. 그 뜻입니다. 예. 그게 에, 경, 작정이라는 뜻이에요. 작정. 작정규리. 예정규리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작정규리는 그거예요. 경륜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루어야 되겠다. 그 작정했다. 그 말입니다. 결심했다 하죠. 그거죠. 하나님의 작정은 뭐예요? 하나님의 작정이 바로 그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큰 프로젝트인 경륜을 세우는 그것을 내가 이루어야, 이루, 이루기로 아직 작정했다, 결심했다. 그런 뜻입니다. 계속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기서 경륜이란 말은 헬라어로 오이코노미아라는 말로 관리, 경영, 행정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관리, 경영, 행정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경륜이라는 말이 한마디로 하나님의 계획, 계획이란 뜻이에요. 계획. 영원전에 세운 하나님의 그 우주를 향한, 이, 에, 이런 세계를 향한, 우리를 향한 이런 그 계획, 모든 계획, 그걸 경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이 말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한마디로 경륜이란 하나님의 작정 또는 예정과 운명이라 보면 됩니다.
예, 좀 다르지만 그냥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말씀을 드렸지만 경륜은 큰 뜻, 그 안에 그 안에 작정과 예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경륜한 걸 내가 이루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작정교리. 그리고 예정교리, 예정교리는 사람과 영, 그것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영적 존재를 신학적 용어, 용어로, 철학적 용어, 용어로는 뭐라고 그러냐면 인격적 존재 이렇게 말합니다. 인격적 존재. 다시 인격을 가지고 있는 존재는 영적인 존재, 사람, 귀신, 천사, 하나님, 이, 이 미국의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인격적 존재 이렇게 이제 신학적 용어로는 이야기를 그 영적 존재를 향해서 하는데 그 그것만 어, 그 그것만 예정론 가운데 들어간다 이 말이죠. 어, 이 예정을 προορίζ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προορίζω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헬라어로 예정이 προορίζω거든요. 그건 뭐냐면 운명을 미리 정해놓다. 운명을 미리 정해놓은 거라는 거예요. 예? 그 잘못하면 우리가 운명론자가 될 수 있는데 운명이 그래 당신 이렇게 안 믿는 사람들 그러잖아요. 운명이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정론을 잘못하면 그 운명론자가 돼요. 그 운명론자가 돼. 세상 말로 운명인데 그걸 교회에서는 좀 어, 거룩하게 용어로 다 선택했다 이거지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예정 이렇게 똑같은 말입니다. 똑같은 말. 헬라어로 예, 예, 좀 고상하게 써서 예정이라고 했지 그걸 헬라어로 풀이하면 운명을 미리 결정하다 이 말이에요. 예정론이. 그러니까 이 에, 잘못 오해하면 운명론자 될 수 있고 운명론자랑 다름이 없지요. 우리 사주팔자 따지는 거랑 세상 사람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원어상으로 볼 때는. 그러나 이 예정론은 우리의 영혼을 예정해 놓은 것이 아니라 영혼이 지옥 갈 거냐 천국 갈 거냐 유기 선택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게 아니라 우리 영혼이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을 거 그걸 예정해 놨다. 그걸 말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서는 말하는 προορίζω는 이 예지 예정론을 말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을 걸 예정해놨다 이거지, 창세전에 영혼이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지옥 보내고 천국 갈 자로 구별해 놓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προορίζω, 성경에서 말하는 προορίζω, 운명을 미리 결정하다 이 말은 예수님 예지예정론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을 거, 그걸 운명적으로 미리 결정해놨다 그 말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칼빈의 예정론하고 성경에서 foreknowledge라는 예정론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 그걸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경륜과 섭리를 비교하면 섭리가 하나님과 나의 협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이라면 경륜은 이미 정해진 것을 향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예, 하나님이 경륜 딱 정해놨다 이거죠. 계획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큰, 큰 프로젝트지요. 딱. 예. 아까 여섯 개, 여섯 가지 영적 존재, 인격적 존재라고 말씀드렸죠. 그 철학 용어, 신학 용어를 인격적 존재라고 하고, 어, 교회에서 사용하는 용어로는 영적인 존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그 존재에 대한 경륜 정해놨다 이거죠. 어, 또, 어, 그건 예정론에 해당하고, 그, 우주니 이런 거 다 포함해서 해, 정해놨다 이거죠. 그걸 경륜. 그래서 경륜은, 어, 변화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아요. 어, 빛이, 우리가 알기로 있는 빛이요. 빛은 대부분 다 반드시 직선으로 가는 줄 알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빛은, 빛이 얼마나 영리한 줄 아세요? 빛은 굴절을 합니다. 빛이 우리가 보기에 반드시 가는 것 같지 아니에요. 장애물이 있으면 돌아갑니다. 이 참 신기한 거예요. 빛의 그 굴절. 그래서 빛은 살아있다. 그런 설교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왜? 빛은 살아있습니다. 왜? 빛이 오고다 부딪혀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반사해서 갑니다. 다시 그 빛이 돌아서 가요. 그럼 우리가 얼마든지 빛이 굴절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빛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천억 광년에 걸쳐서 다시 돌아와요. 그게 빛인데 왜 빛이 살아있느냐? 그건 너무 쉽게 그거 우리가 여러, 여러분들 빛이 굴절한다는 거, 빛이 반드시 가지 않는다는 걸 금방 알아요. 수저를, 여러분 수저를 한번 놓으면, 물에다 넣으면 어떻게 돼요? 수저가 굴절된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여러분 수, 그 빛을 한번 반사해 보세요. 어, 물에다 반사하면 반사됩니다. 해운대에 가면은 대마도가 보여요. 저는 직접 봤어요. 거기서 군복무를 했기 때문에 육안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질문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 그 대마도가 보이냐고. 제가 눈으로 봤으니까 일 년에 한 서너 차례씩 보여요. 봤습니다. 어떻게 보이냐고. 그랬더니 고참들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빛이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이렇게 이렇게 파동을 일으킨대요. 그래서 그게 대마도가 보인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바다에 반사됐다 이렇게 이렇게. 봐봐요. 빛이 물에도 반사가 됩니다. 그렇죠.
빛은 우리가 직선으로 가는데 아는데 그렇지 않다 이거죠. 곡선으로 갑니다. 피해갑니다. 빛은 그래서 사라지지 않아요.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빛을 천억 전, 천억 년 광년 전에 있던 별이 지금 발견되거든요. 그게 지금 발견된 게 아니라 천억 년 전에 그 빛이 빛입니다. 왜? 우리의 눈은 빛이 없으면 볼 수가 없어요. 빛을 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빛은 사라지지 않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빛이시다. 그래서 하나님도 결코 사라질 수 없다. 그런 말씀을 제가 이렇게 드린 적이 있는데 뭘 하다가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잊어먹었는데 어쨌든 아, 경륜이란 빛처럼 이렇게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거예요. 계속. 그 아인슈타인이 그 빛의 굴절을 최초로 얘기를 했죠. 자, 계속 읽겠습니다. 시작.
예를 들면 예수 믿으면 영혼이 구원받는 것은 경륜으로 정해진 원칙이지만 섭리는 영혼을 구원하시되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영혼을 구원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예, 경륜. 하나님의 큰 계획이 뭐냐? 영혼구원이다. 이렇게 치면은 영혼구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하면은 그건 경륜이라 이거죠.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 목적이라 이거죠. 근데 그 목적을 이루되 섭리에서는 어떻게 영혼만 구원, 구원, 영혼을 구원하라, 이게 이런 미션을 주어진 것이 경륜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영혼을 구원하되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섭리를 통해서 말씀하셨다 이거죠. 그래서 섭리를 통해서 말씀하신, 섭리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구원할 것이다 라고 섭리를 그렇게 했다 이거죠. 그래서 경륜은 사람과 하나님과 타협이 없습니다. 왜? 일방적인 거든. 내가 영혼 구원한다면 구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구원할지에 대해서는 섭리로 말씀하셨다 이거죠. 섭리로. 그건 전도를 통해서 내가 구원할 거다. 이렇게 이루어진다. 그렇게 다르다 이 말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이와 같이 경륜은 사람의 개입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정하신 법과 원칙에 의해 일을 추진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경륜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예, 봐봐요. 경륜은 사람과 타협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다면 창조하는 거예요. 멸망한다 하면 멸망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하나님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 왜 지구 창조하지 마세요, 창조하지 마세요 한다고 해서 창조 안 하느냐? 아니에요. 어? 하나님 종말 오면 안 됩니다. 종말 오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한다고 해서 안 오는 게 아니라 정해져 있어요. 시작과 끝을 딱 정해, 알파 오메가로 딱 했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틀림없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과정, 과정에서는 이제 섭리가 필요하다. 섭리를 통해서 어떻게 종말이 오게 하고, 섭리를 통해서 어떻게 종말이 오게 하는지, 그건 섭리를 통해서 하신다 이거죠.
사람은 하나님의 경륜에는 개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섭리를 통해서는 개입할 수 있어요. 예, 영혼을 전도를 통해서 또 우리가 복음을 빨리 전해서 온천하에 복음이 전하게, 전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일주구에도 할 수 있고, 어쨌든 재림을 하시는데 그 경륜이 재림. 그러나 언제 하실지는 몰라요. 그냥 경륜 가운데 재림한다고만 했어요. 재림하신다. 근데 그걸 이루는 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전도를 온천하에 복음이 전하면 그때 할 것이니라. 이렇게 예, 뭐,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뜻을 이루는 그 과정은 뭘로 다 섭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사람이 개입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 하나님과의 합력에 의해서 경륜이 이루어진다 이거죠. 예, 섭, 하나님, 섭리는 사람과 하나님과의 협력입니다. 협력. 이 협력을 통해서 결국 이루는 건 경륜을 이루게 된다 이 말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천지창조와 주님의 탄생과 성령 강림, 재림과 종말 같은 것은 이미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속에 정해져 있는데 그것이 바로 경륜입니다. 경륜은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거나 포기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의 의도와 기도와 관계없이 진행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예, 경륜은 그냥 일직선이에요. 그 빛과 같습니다. 그냥 음, 그 에, 빛과 같이 죽, 그, 그게 기도한다고 해서 그냥 딱 멈추고 장애물 만났다고 해서 딱 끊어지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통과를 해버려요. 그냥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게 바로 경륜이라 이거죠. 계속 읽겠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것을 가리켜 우리는 경륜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륜을 작정 또는 예정 또는 운명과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섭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섭리는 하나님과 사람의 공동 작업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공과 실패는 다 이 섭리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바로 이 섭리 안에 속해 있습니다.
예, 기도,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받는 분야는 섭리에 속한 거예요. 경륜에 속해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 섭리. 왜? 하나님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우리 기도로 다 해도 멈추게 할 수 있고, 이런 바다도 비상섭리라고 하죠. 막 바다도 풍랑치게 했던 걸 멈추게 할 수도 있고, 귀신을 막 떠나게 하는 이런 게 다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라. 이거 계속 읽겠습니다.
예를 들면 기도에 대한 응답은 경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것은 섭리에 속해 있습니다.
예, 기도는 응답해 주신다니까 경륜에 들어간 거죠. 딱 정해져 응답 준다. 근데 과정은 섭리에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경륜 가운데 정해져 있는 약속에 의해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응답을 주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는 기도하면 응답을 주신다고 하고 있기 때문이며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을 주시지 않기로 이미 영원전부터 경륜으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예, 경륜은 뭐냐? 기도하면 응답 준다. 이게 경륜이에요.
그래서 그 과정은 뭘로 다요? 섭리라는 과정을 통해서 응답을 받게 된다 이거죠. 사람의 개입으로다. 하나님과 사람의 합력으로 인해서 된다 이거죠. 계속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는 우리가 취사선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에 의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불순종하든 순종하든 관계없이 당신의 일을 진행하십니다.
네. 아, 섭리 경륜은 우리가 취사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취사 선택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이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거예요. 우리 그 후에 심판이 있다고 죽는 거. 이거 경륜이에요. 경륜. 경륜 가운데 있어요. 이거 우리가 기도한다고 불로 저 진시황처럼 찾는다고 해서 그게 되겠습니까? 안 된다 이거예요. 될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나 예를 들어 암에, 암에 걸려서 내일 죽을 사람이 기도해서 응답받아서 칠십 년 연장받아서 살 수는 있는 거예요. 칠십 년 후에 죽는 겁니다. 어쨌든 죽는 거잖아요. 그 어쨌든 죽지만 연장을 시킬 수 있다. 뭘로다? 섭리, 기도로다. 기도해서 하나님께 응답받아서 칠십 년 후에 죽을 수 있게 된다 이거죠. 히스기야가 십오 년 연장 받았지 않습니까? 어차피 죽는다 이거죠. 그러나 십오 년 연장, 바로 섭리로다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지금 말을 하고, 경, 경륜은 우리가 순종 불순종 관계없어요. 일방통행입니다. 주님의. 그렇지만 섭리는 순종과 불순종이 들어가요. 거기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 이거 복도 받을 수 있고 못 받고, 구원도 받을 수 있고 못 받고, 지옥도 갈 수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천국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섭리 가운데 적용이 되는 겁니다. 기도도 하면 응답, 안 하면 못 받고 하든 받, 받게끔 이렇게 되어 있다. 그게 섭리 가운데 그걸 섭리를 두고 경륜을 이루신다. 그 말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